위도우를 괴롭혀주고
야호!
위도우 개피. 여기도 솜브라네. 위버 해킹. 위버 바이러스. 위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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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버. 위버 컷. 솜브라 해킹 끄는 중. 솜브라 못해, 해킹 못해. 바이러스 바이러스. 오리사 해킹 실패. 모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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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킹.
네, 뭘까?
메이 바이러스.
메이, 메이.
넌 나오면 죽는 거야.
<laughs> 메이 존나 불쌍하네. 메이 개불쌍하네. <laughs> 궁 깔려있는 거.
와, 메이.
아니, 저기서 궁을
오. 솜브라 바이러스 명중률 100%.
오, 순간 알카게
후!
야, 역시.
<laughs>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
이거지 이거지. 이거 존나 맛있다니까. 딱 올라와서 잡고 잡고
어, 녹는 것 봐.
잡고 잡고
<laughs> 잡고?
잡고. 야, 씨.
<laughs>
문어처치. 이야.
이거지, 이거지.
개야무지다.
아나가 없는 진영보다
아, 나 씹당황.
아니, 아니, 눈앞에서 타노스
패스 빨리 찼으면
사람 많이
눈앞에서 5조 5억 개의 미래.
75를 거의 다 채웠네.
이들이 이기는 미래 아나. 근데 니 팀에 아이언맨 없잖아.
저 거위도 벽을 넘어 하늘을 나를 거라고.
진짜 레전드 대박.
달팽이도 넓고 거친 바다 끝에 꿈을 둔다고. 나도 꿈을 꿈을 말고 꿈을 찾으래. 어서 남의 꿈을 빌려 꾸기라도 해.